네, 구월 십일일 주간 어, 국야하고 일야 분석 코멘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뭐 야간은 많이들 어지러우셨을 텐데 어, 핀란드하고 볼티 언더 좀 푸근하게 잘 들어와서 다행이에요. 제일 좋게 본 경기인데, 아, 애틀만 이겨줬으면 일 점 차로 졌잖아요. 올킬인데 오늘 같은 좀 어려운 날 올킬 할 수 있었는데 좀 아쉽고요. 어, 오늘 국야, 아, 일야, 아, 이렇게 지금 경기가 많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음, 아홉 경기인데 어, 잘 어, 들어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게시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역배 같은 거 양키스나 오늘 피츠 많이 주력으로 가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물론 저를 신뢰하신 분들은 소수겠지만 어, 제가 당메리트가 전혀 없다고 말씀드렸죠. 양키스 경기, 그 다음에 어, 템파 경기, 그 다음에 피츠 경기, 점사 때 받을 경기가 아니다. 그리고 단순히 당 메리트 때문에 역배 본 것도 아니고 근거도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음, 역배 잘 잡았던 관계들도 있었는데 어, 아무튼 뭐 남은 시, 야구 시즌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한 이, 삼 주 남았는데 정말 마지막에는 안 갈 거예요, 아마 야구를. 그러면 이제 뭐 주간에는 농구, 어, 배구, 어, 이렇게 가고, 그다음에 해축에 점점 포커스를 맞춰야겠죠. 어, 느바는 이제 한 달 한 반 정도 남았으니까, 또 느바는 어차피 뭐 시작해도 초반에 좀 어렵기 때문에 이제 슬슬 이제 해축으로 넘어가셔야 돼요, 여러분. 어, 그래서 해축은 지금 주력 삼 연승 중이고, 어, 주말부터 재개가 되니까요. 조합 참여하실 분들은 유튜브 멤버십 브이아이피, 예, 가입하시면 됩니다. 자, 어, 어제 야간 조회수는 잘 나왔는데, 어, 일찍 올렸거든요, 제가. 근데 좋아요가 구십 개가 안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전체표 공개 없이 가, 갑니다. 아, 백 개가 돼야 돼요, 여러분. 어, 오늘 야간 뭐 매절이 적긴 한데, 어, 전체표, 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백 개가 되면 야간에도, 야간에는 전체표, 어, 띄워드리고 진행할게요. 자, 첫 번째, 음, 일단 소뱅하고 지바롯데예요. 지바롯데는 뭐 동기부여는 없고요. 소뱅은 지금 우승을 해야 되는데, 어, 니혼햄한테 졌기 때문에 제가 그때 시리즈 삼 차전까지 있는 줄 알고 제가 뒤에 일정을 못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일 차, 하, 이제 시즌 막판에는 뭐 연전이 특히 국야일야는 없어요. 막 이 연전 하던가 이런 한 경기 하고 끝나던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제키하고 타네이치인데, 일단 이 경기는 접전에 투수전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타네이치가 다시 또 에이스다운 모습이 최근에 나오고 있고요. 특히 또 조조마린 스타디움에는 잘 적응이 된 친구이기 때문에 최근에 조조마린 스타디움에서 평가가 너무나 좋아요. 그리고 소뱅 상대로도 뭐 작년, 재작년에 매우 약했습니다만 올 시즌에는 그런 것들이 이겨내는 모습에 최근에 타네이치 폼이면 공략이 많이 안 된다. 아, 점수를 뽑더라도. 어, 그 다음에 오히려 지바롯데 불펜을 소뱅이 공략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빨리 한 칠, 칠, 팔 회 안에 끊고 완투 한 번을 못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제키 같은 경우는 말할 거 없죠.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내고 있고, 원래 지바한테는 또 강했던 투수다 보니까 결국에는 접전이지만 불펜 싸움, 그리고 또 타격에서는 그나마 그래도 어, 소뱅이 지바롯데보다는, 지바롯데도 터지는 그날이면 무서워요. 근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 기대치가 소뱅 쪽이 좀 있지 않나. 그래서 선발에서는 거의 똔똔이지만 타격 불펜에서는 그래도 소뱅이 다 낫기 때문에 접전이지만 소뱅승의 지바 프렌의 어, 육 점 오 저득점 쪽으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코하마하고 한신, 이건 수입전이고 뭐 한신이 우승 확정하고 나서 다 지고 있는데 일단 뭐 요코가 지금 더 중요합니다. 음, 경기를 더 치르는 데 있어서 요코가 시즌을 마무리하는 데 있어서 지금 어, 꾸준히 에, 삼 위를 지금 유지하고 있는데 여기서 계속 올라가는 게 좋죠. 어, 지금 뭐 흐름을 굳이 어, 삼 연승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흐름이 좋은데 굳이 이 흐름을 끊길 이유는 전혀 없어요. 어, 그래서 물론 한신도 우승이 확정됐지만 이 좋은 안 좋은 흐름에서 수입은 면하려고 할 거예요. 동기부여는 없어도. 그래서 요코는 지금 주니치하고 격차를 벌이고 여차하면 이 위까지 넘볼 수 있거든요, 지금. 근데 요미가 지금 요미도 계속 <laughs> 이기고 있으니까 이게 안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한 게임 반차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삼 위를 유지, 아니면 이 위까지도 넘볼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이고, 한신은 오타케가 나오고 요코하마 이시다 유타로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시다 유타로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피칭 내용 괜찮고 한신 상대로는 한번 안 좋았는데 비자책 경기였기 때문에 지금의 한신 타선 상대로라면 이시다 유타로도 기대가 되고요. 실점은 뭐 일, 이 실점 하겠지만, 그 다음에 오타케가 관건인데, 오타케는 이제 뭐 최근에 두 경기 안 좋았잖아요. 근데 이제 히로시마전에서 다시 만나가지고 홈에서 반등을 했고, 요코 상대로는 잘 던진 경기도 있습니다. 올해 처음 만나지만 상성상 약했어요. 다만 요코가 지금 주축 타선들이 지금 빠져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그런 상황에서도 흐름이 좋은 거니까 고무적으로 본 건데, 어, 아무래도 좌안이니까 지금 우타에 미야자키하고 마키가 빠져있는 거는 타격이 있습니다. 어, 그 여파가 지난번에 모리인가요? 아, 모리가 아니고 지난번에 누구 만나서도 좌안이었는데 평소에 본인들이 잘 야마노였나? 야쿠 아무튼 잘 털던 좌안 만나서도 이 우안 우타 중에 칠들이 없으니까 고전했었던 기억도 기억나요. 이제 어, 일정 부분 고전을 할 겁니다. 어, 지금 오스틴 말고는 딱히 우타에 뭐 기대할 수 있는 자원이 많이 없어요. 뭐 쿠아하라도 있고 에비나도 있지만 미야자키 마키 빠지는 게 이런 좌안 공략하는 데는 좀 데미지는 있을 거예요. 근데 그래도 어, 저는 일정 부분 점수 생산은 된다. 아, 그래서 이거는 어, 요코가 역이죠. 어, 근데 요코 프렘 보고요. 그 다음에 어, 역배까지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언오버는 저는 이 경기는 저득점 보겠습니다. 어, 왜냐, 만약에 미야자키 마키까지 있었으면은 전 점수가 좀 난다고 보는데 이거는 한 사, 오 점 정도 날 것 같아요. 어제처럼 런이 좀 나오는 날이면 오버가 충분히 뜨겠지만 아마 스스고 이런 애들은 상성상 조금, 어, 많이 부침을 겪을 겁니다. 사노도 그렇고, 어, 오타케한테는 조금 공-, 많이 말릴 거라서 하, 오타케가 제가 봤을 때는 주-, 오스틴 앞에 주자만 안 쌓으면 그래도, 어, 괜찮게 던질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오릭스하고 니혼햄입니다. 니혼햄은 지금 소뱅을 추격해야 되는 상황이고 오릭스의 흐름은 좀 더 좋아요. 오릭스는 뭐 삼 위 안정권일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삼 위에서는 뭐, 뭐 안정권이기 때문에 지금 사 위 라쿠텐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뭐 이 위는 힘들고, 그래서 이, 여기 리그는 오릭스는 삼 위가 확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누가 일 위 하느냐, 퍼시픽 리그는 그게 중요한데, 일단 오릭스 같은 경우에는 토마스 카이세이라고 이 군에서 지금 좋아가지고 다시 기회를 받았습니다. 선발로. 그래서 올 시즌 지금 공오 년생인데 올 시즌 선발로도 나왔었고 불펜으로 주로 나왔는데 니혼햄 상대로는 선발로 처음 만나요. 그래서 좌안이고, 근데 니혼햄이 뭐 좌안한테 약한 팀은 아니죠. 어, 만나미 뭐 그 다음에 어, 마-, 미즈타니, 그 다음에 레이에스 이런 혼혈 외인 선수가 있기 때문에 뭐 좌안 공략하는 거는 잘 칩니다. 아, 근데 이제 처음 보-, 선발로 처음 만나기 때문에, 저는 불펜으로 한번 이 이닝 만났었지만 선발로 만나기 때문에 최소 한 바퀴 돌면 공략이 될 거라고 보고 처음부터 공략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군 성적이 무조건 일 군에서 잘 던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군은 거의 뭐 십오 먹고 올라왔는데, 일단 기타야마 같은 경우에도 잘 던지고 있죠. 어, 커리어 하이 시즌이고, 다만 오릭스 상대로 승운이 따르지 않는다는 것들이 좀 걸리긴 하지만 결국에는 저는 확실한 동기부여가 있는 오릭스, 아, 니혼햄. 당메리트는 조금 없긴 하지만 그래도 이거는 니혼햄 봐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 저는 이건 점수가 난다. 오릭스도 기타야마 상대로 일정 부분 털지 못하고 점수를 뽑고, 저는 니혼햄이 그래도 뭐 이런 신빙, 어, 좌는 어느 정도는 공략한다. 그래서 이거는 다득점까지. 뒤에 불펜 쪽에서 점수가 난다고 보고, 어, 양팀 다 불펜이 조금 불안하기 때문에 니혼햄 승리에 다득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니치하고 야쿠르트입니다. 음, 이 경기는 서로 한 번씩 이제 승패를 이제 주고받았는데, 야쿠 입장에서는 어제 동점까지는 갔어야 되는데 그 찬스를 못 살린 게 좀 아쉽고요. 어, 결국에는 점수가 더 벌어지면서 육 대 삼으로 졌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선발에서는 요시무라, 어쨌든 주-, 야쿠에서 신뢰할 수 있는 선발, 어, 그리고 주니치 상대로 좀 잘 던지고도 있고, 그 다음에 와쿠이가 또 주니치가 나오죠. 와쿠이는 복귀전에서 좀 안 좋았습니다만 야쿠 상대로는 강했어요. 물론 진구구장 피칭보다는 반테레돔에서 피칭이 더 많았습니다. 하지만 진구구장에서 한 번씩 나올 때도 잘 던졌고, 저는 그래도 요시무라가 나왔을 때 야쿠 역배 받았으면 야쿠 프렘, 뭐 역배는 뭐 도전도 할 수 있는 그런 경기라고 보고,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점수가 많이 안 난다. 아, 만약에 오버가 나면 저는 요시무라보다는 와쿠이가 터져서 오버가 날 가능성이 있지, 이거는 어, 칠 점 오이기 때문에 육 점 오도 아니고 오버 보기 좀 무리가 있습니다. 어, 어제는 이제 오버가 뜨긴 했어요. 어, 근데 어, 지금 내일 선발 같은 경우 저는 어제 제가 영상 안 올렸지만 오버 봤었는데 이 경기는 터지면 와쿠이입니다. 왜냐면 와쿠이가 진구구장에서 피칭은 많이 안 해봤어요. 열 번 만나면 여덟, 아홉 번을 반테린돔에서 만났고, 어, 한 번, 두 번 간헐적으로 이제 진구구장에서 만난 건데, 그래도 뭐 야쿠 타선 하는 거 보면 저는 뭐 마이너스 이, 삼 점이라고 봐요. 어, 와쿠이 상대로. 그래서 이거는 야쿠 프렌 역배 저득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멘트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전체표 공개는 오늘 주간이 백 개 되면 야간 경기 적지만 야간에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 야구 시즌 막판인데 어쨌든 이제 해축으로 점점 넘어가야 돼요, 여러분. 어, 이제 어쨌든 해축이 이제 주축이 돼야 됩니다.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야구 좀 더 좋아하시겠지만 야구는 이제 끝물이야, 여러분. 어, 그래서 어려워. 그래서 사실 야구 요새 쉽다, 너무 개꿀이다 하는 분들 계시면 소개해 주세요. 없어요. 어, 제가 장담합니다. 어, 야구 지금 시즌에 어, 메이저리그가 맞으면 주간이 틀리고, 주간이 맞으면 메이저리그가 틀리고, 개판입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뭐 메인 틀리고 중배당 이런 거만 맞으면 의미가 없어. 뭐 팔 배 샤샤샤 이런 거는 진짜 양심 메인 틀렸는데 그거는 저는 그런, 그런 짓거리를 안 합-, 안 합니다. 메인 틀렸는데 팔 배 들어오면 무슨 의미가 있냐고. 그렇잖아. 어? 그거는 그 회원분들 농락하는 거고, 어, 어쨌든 요새는 어려운 구간이니까 잘 움츠리고 계시고요. 해축도 주말에 또 리그가 개-, 재개가 하잖아. 그 다음에 이제 배구, 농구 이제 슬슬 시작하니까, 어, 조금만, 어, 잘 움츠리시고, 어, 여기서는 존버하는 게 살아남는 겁니다. 아, 그 다음에 히로시마하고 요미우리 스윕전인데 이거는 이제 야마자키하고 타카예요. 타카도 잘 던집니다. 무시할 수 없어요. 요미 상대로도 퀄스 한번 찍었고. 근데 야마자키 이오리 폼이 다시 올라온 구간에 결국에는 어제도 끌려가던 경기를 또 런도 치면서 따라가고 결국 뭐 찬스 못 살렸다가 결국 끝, 마지막에, 어, 사카모토 결승, 어, 희생플라이로 승리를 했는데 이거는 스윕전이어도 히로는 사실상 국야 롯데처럼 힘들어요. 어, 힘듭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한신 우승 확정이고 요미랑 요코랑 뭐 누가 이 위 하냐 삼 위 하냐 정도지 뭐 삼 위 싸움이 어, 치열한 지금 상황이 아니에요. 어, 그래서 지금 뭐 마르티네즈 연투 걸려 있고 합니다만 그래도 요미가, 어, 마르티네즈 연투 걸려 있어도 나올 수 있는 불펜이 그래도 있어요. 타이세이랑 마르티네즈 둘 다, 어, 연투긴 하거든, 연투긴 하거든요. 어, 그래서 둘 다 연투여도 그래도 나올 애들은 있다. 아, 그래서, 어, 이거는 그래도 좀 접전은 좀 예상이 돼요. 어제처럼. 그래서 요미승의 히로 이 점 프레네, 그 다음에 이거는 저는 저득점 보겠습니다. 일, 이 차는 너무 좀 쳤기 때문에 한 번쯤은 양팀이 좀 타선이 식을 가능성이 커요. 어, 선발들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한, 아, 오 점 정도는 날 것 같은데, 어, 오바 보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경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미 승에 수입전이어도, 어, 필승조 못 나와도 히로 이 점 프레네, 그 다음에 저득점. 어제처럼 좀 접전이지만 어제는 타격전 끝에 접전이었죠. 그래서 오늘은 투수전 끝에 접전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국야 이제 넘어갈 거고 일 야 다섯 경기 마쳤고요. 그 다음에 케이티하고 엘지 국야부터 가, 이제 국야 첫 번째 경기인데, 일단 이거는 지금 엘지가 어제 사실 운이 따랐어요. 어, 오명진인가요? 그 삼 루 송구한 거 그거를 잡아야 되는데 그거를 못 잡았던 거. 거기서 이제 경기가 완전 터지면서 또 올라온 투수들, 그런 애들은 돈 받고 야구하면 안 돼요. 왜냐면 아무리, 어, 어린 친구는 경험이 없어도 나와가지고 계속 볼만 던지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한테는 그거는 이제 자기 멘탈이 준비가 안 된 거거든요. 그러면 돈 받고 야구하면 안 돼. 돈을 내야지 자기가. 어? 돈으로 받고 야구하는데 올라와가지고 스트라이크도 못, 못 던지고 절고 막 에베베 얼, 얼, 얼타고 이러면 이 군을 보내던가 아니면 연봉을 바-, 반납을 해야지. 그게 뭐야. 쳐, 던져가지고 맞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야구 볼 때 제일 화나는 상황이 쫄아가지고 특히 국야 이런 게 많이 나오거든요. 어, 미국 메이저리그나 일야도 간혹 나오는데 국야가 제일 많아. 올라와가지고 표정부터 얼었어. 스트라이크 못 던져. 어, 그러면 그 왜 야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냉정하게 얘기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어, 돈을 받잖아. 어, 공짜로 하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어, 어쨌든 여담이지만 어제 엘지가 이긴 거는 잘해서 이긴 거라기보다는 운이 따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치리노스는 지금 잘 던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헤이수스가 지금 케이티 와서 좀 안 좋죠. 특히 엘지한테. 그래서 뭐 잘 던진 경기도 있고 케이, 헤이수스도 안 좋았다가 최근에 살아나긴 했는데, 일단 케이티는 엘지한테 한국 시리즈 따인 것도 그렇고 이 년 전에 참 안 돼요. 상대 전적에서. 그래서 어제 어쨌든 저는, 어, 잘해서 이겼다고 보지 않지만 어제 그 승리가, 어, 오, 오늘 그리고 엘지가 좀 안 좋았던 분위기, 침체했던 분위기에 반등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치리노스도 잘 던지는 것도 있고 양팀 상성까지 고려한다면 엘지 승에 그 다음에 이 경기는 저득점 쪽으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점수 나는 과정들을 봤을 때, 어, 경기 안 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사실 엘지가 빠따가 터져서 오버, 많이 점수가 난 거 아니에요. 결코 아닙니다. 어, 그래서 에러 하나로 그냥 터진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는 엘지 승, 그 다음에 저득점. 그래도 헤이수스가 최근에 폼이 올라와서, 어, 엄청 잘 던지지 않겠지만 그래도 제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롯데하고 기아로 갈게요. 어, 이거는 진짜 뭐 롯데는 지금 사실 총체적 난국이에요. 어제 뭐 남아가지고 야간 수비 연습 훈련 뭐 하면 뭐해요. 그 하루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여러분. <laughs> 야구는 비시즌에 얼마나 준비했느냐가 시즌에 거의 한 삼, 사, 절반 이상을 판가름합니다. 물론 시즌 중반에 뭐 자기 관리 못하고 하면 무너지겠지만 어떤 이런 감각, 수비할 때 어떤 감각, 기본기 이런 거는 시즌 치르기 전에 다 이 마무리가 돼야 돼. 근데 그런 것들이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시즌 주-, 도중에 뭐 체력 훈련이나 이런 것들이 잘 안 돼 있고 기본기 훈련도 안 돼 있고 잘 안 돼 있으니까 시즌 중에 이게 에러가 나오는 거예요. 에러가 제일 많이 나오는 데가 어디야? 우리나라야. 어. 여러분 수비는요, 어, 기본기만 자기가 잘 갖추, 갖추면요 평균은 해. A급 수, 수비는 안 되더라도. 근데 평균도 안 되는 애들이 많잖아. 돈 받고 야구하면서 국야에. 왜 그런지 아세요? 비시즌에 열심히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안 해요. 그리고 시즌 중간에 어? 놀러 가는 거야. 어, 여자 만나고 길집질하고, 어, 술 마시고. 그러니까 이게 되겠냐고 여러분. 자기 관리를 제일 안 하는 게 우리나라 프로야구 선수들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또 롯데는 또 부산, 어, 야구 좀만 잘한다 그러면 우쭐대고 막 어깨 힘들어가고 막 부산 아재들 막, 어, 빨아주니까 기고만장하죠. 그래서 롯데가 야구를 못하는 원인 중에 하나도 롯데는 야구 잘하면 신이 되거든. 어, 그러면 뭐야? 여자 꼬시기도 쉽겠죠. 어, 그래서 그만큼 어찌됐든, 어, 그 원인이 백 퍼센트라는 게 아니라 일정 부분 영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는 롯데를 못 가요. 어, 기아를 신뢰하는 게 아니고 롯데를 지금 갈 필요가 없, 갈 이유가 없어요. 이 경기 아예 안 가시던가 간다면 기아 승이에요. 그리고 언어번은 굳이 보면 언더입니다. 언어번 예상이 어려워요. 그래서 기아 승. 어, 근데 이런 경기 안 가던가 간다면 기아예요. 어, 롯데를 지금 갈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엔씨하고 키움. 음, 이 경기는 사실 엔씨가 이 정도 당받을 경기는 전혀 아닙니다. 로건 뭐 키움한테 강했고, 그 다음에 지금 엔씨는 류준혁이 못 나오는 상황인데 키움 메르세데스는 그래도, 어, 지금 고척에서 잘 던져요. 그 알칸타라처럼. 그래서 얘네 한번 잘 던지면 사실 엔씨가 공략 못할 수도 있어요. 엔씨가 뭐 좌한테 약한 팀은 아닙니다. 우타자들이, 어, 즐비하기 때문에 뭐 데이비슨도 있고 한데 처음 보기 때문에 공략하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어, 그래서 저는 당메리트가 없다는 겁니다. 엔씨가 유리해 보여도 키움 프렌의 역배 다득점 보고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 경기입니다. 그래서 코멘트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어찌됐든 전체표 공개는 주간에 백 개가 돼야지 야간에 또 공개가 됩니다. 이 경기는 화이트하고 그 다음에 그 후라도, 어, 외인 간의 맞대결인데 후라도가 더 낫죠. 앤더슨이면 모르겠습니다. 근데 화이트는 앤더슨보다 조금 안 되고 이미 이 라팍에서 한번 맞은 적도 있고요. 그리고 얘가 홈하고 원정에서의 어떤 차이는 좀 꽤 있습니다. 문학에서는 일 점대 후반인데 원정 가면 삼 점대 중후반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라팍에서 잘 던지는, 그리고 후라도는 에스에스지 문학 가면 참 절었거든요. 근데 라팍에서 또 본인 홈에서는 잘 던집니다.
얘가 후라도가 고척 있을 때도 홈에서 되게 잘 던졌거든요. 더, 더 원정보다. 그래서 얘가 라팍 한마디로 자기가 이 마운드에 익숙해지니까 잘 던지는 거예요, 홈구장에. 그래서 라팍에서 성적도 좋고, 스가한테 지금 에레디아 없는 것도 영향이 조금 있고, 지금 최정이 어제 에러에 빠따에서 해주는 것도 없고, 어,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고려하면 불펜은 오히려 에스에스가 조금 더 나을 수는 있는데, 어쨌든 노경은의 어떤 무실점 그것도 깨졌잖아요. 그래서 결국에 근데 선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에스에스지가 자랑할 수 있는 불펜이 나올 환경이 되, 조성이 될까에 대한 좀 의구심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삼성승. 그리고 삼성이 이기면 저는 투수전보다는 타격전으로 이기지 않을까. 에스에스지가 이기면은 좀 투수전으로 갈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다득점 봅니다. 준비한 경기도 아홉 개 코멘트를 마쳤고요. 어, 코멘트 도움되셨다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모두 건승하시고요. 어, 조합 참여하신 분들은 유튜브 멤버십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저는 야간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